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겨울에 꼭 먹는 파래무침을 해볼게요. 이걸 넣고 무치면 비린맛 싹 잡고 뒷맛이 깔끔하니 꼭 이대로 한번 해보세요. 깨끗하게 씻어서 오지만 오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요. 그러니 한 번 더 깨끗하게 씻어줄게요. 천일염 일 티랑 물 백 밀리리터 넣고 주물러주세요. 소금이 녹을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. 녹으면서 남아있는 이물질 빼주고 바다의 향은 그대로 남겨주더라고요. 보면은 살짝 물이 이렇게 푸르딩딩 하지요. 요거는 버리고 물을 넉넉하게 받아서 한 번만 씻어줄게요. 요것도 정성 들인다고 너무 많이 씻으면 맛있는 그 파래 향은 다 빠지고 싱거워지니까 그냥 슬렁슬렁 해서 건져주세요. 이대로 사용하면 너무 물이 첨벙하니까 아까 우리 가져왔던 원상태 그대로 살짝 촉촉함 있게 짜주세요. 무 백 그램 가늘게 채 썰어 줄게요. 굵으면 좀 맛이 없어요. 따로 놀거든요. 요건 파래랑 딱 같이 집어가야 맛있으니까 가늘게 썰어주세요. 이게 좀 중요해요. 마늘 세 알은 꾹 옆으로 누르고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. 우리나라 반찬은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근데 이거 막 찧어서 넣으면 진액이 빠져나와서 파래 향이 묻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꾹 눌러준 다음에 아주 아주 잘게 잘게 다져서 넣으면 이게 마늘이 싱싱해서 그런가 파래 향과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. 쪽파 두 줄기는 가늘게 썰어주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양조 간장은 조금 찐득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비교적 깔끔한 국간장 삼분의 이 티로 일단 기본 간을 해볼게요. 그리고 감칠맛은 나도록 멸치액젓 삼분의 일 티 넣고 또 이거 두 개만 넣는 것보다는 소금을 넣으면은 살짝 맛이 깔끔하니까 소금 살짝 넣어줘서 마지막 간 맞춰줄게요. 또 파래는 새콤달콤해야 맛있으니까 설탕 일 티랑 현미식초 이 티 넣고, 자, 오늘 포인트 고추냉이 아주 살짝 넣어주세요. 이게 우리 톡 쏘는 맛 다 알잖아요. 파래의 비린맛도 잡고 아주 맛이 깔끔하더라고요. 이 정도 넣으면 이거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잘 모르니까 그냥 이 조금만 넣어주세요. 설탕과 소금이 다 녹았으면 이제 무 넣고 몇 번 뒤적이고, 파래는 그냥 넣으면 뭉치니까 짧게 짧게 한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서 넣어주고요. 쪽파 넣고 조물조물 섞어주세요. 이때도 팁이 있어요. 이렇게 파래 가볍게 털털털 털거나 또 너무 뭉쳐있으면 찢어서 넣어주세요. 이게 우리 먹다 보면 막 뭉쳐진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. 이게 좀 무랑 섞여지면 또 잘 풀어지거든요. 또 너무 뻑뻑하면 파래끼리 뭉쳐서 돌아다니니까 이때는 물을, 물을 살짝 넣고 만약에 먹어보고 싱거우면 소금이나 설탕, 식초를 추가로 넣어주세요. 근데 얘는 바로 먹었을 때 어, 좀 맹숭맹숭 안 맞는가 싶어도 냉장고에 넣었다 두고 먹으면 시원해져서 그런가 간이 쏙 배고 딱 맞더라고요. 이거 두고 먹을 거니까 만약에 좀 뭐가 안 맞으면 넣고 간 조절 해주세요. 파래는 철분, 칼슘, 미네랄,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겨울에 꼭 찾아 먹잖아요. 요 다진 마늘과 고추냉이를 살짝 넣으면 뒷맛이 깔끔해져. 다들 진짜 잘 먹으니까 꼭 여러분도 이대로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